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구약성경 십팔 면에 있습니다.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신의 임신, 임신을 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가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는 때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사래와 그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이 흘렀습니다. 우르에서 떠날 때부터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습니다. 자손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이 약속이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약속은 계속 구체화되고 설명은 듣고 있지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생각했던 것은 자신의 종을 양자 삼아서 대를 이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손이 될 것이다. 그런데 출산하지 못하는 사래가 자신의 종을 통해서 이 후손을 보려고 합니다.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당시에는 자식이 없는 것이 수치였습니다. 사래는 그 수치를 피하고자 관습을 따라서 아브라함에게 요청합니다. 내 여종에게로 들어가라. 하나님의 계획과는 다른 것이었지만 아브라함은 사래의 말을 듣습니다. 귀를 기울여 순종했다는 말입니다. 말이 들었다, 이것은 그냥 단순히 알았어요가 아니라 그 말을 귀 기울여서 순종했다는 뜻입니다. 마치 아담이 아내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을 때처럼 아브라함이 그 아내 말을 듣습니다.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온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삶에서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아내 말을 따라갑니다. 아내 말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어쩌면 그 당시의 문화를 따라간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관습을 쫓아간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지요. 반드시 약속을 이루십니다. 그런데 그 이룰 때까지 우리가 제일 힘든 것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때까지입니까? 십 년이 지나도 응답이 없는 이 현실을 아브라함은 계속 기다렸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나님이 이걸 주실 것 같은데 안 주신다. 우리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그러면 우리의 방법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걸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이걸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이걸 하면 해결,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우리 인생의 생각이 너무 짧기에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 생각대로 하지만 때로는 결과가 좋으면 아, 정말 내가 한 게 맞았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했던 일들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갈을 취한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과는 좋았습니다. 아브라함과 동참한 하갈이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사래의 계획대로 된 거죠. 너무 잘 된 거죠. 내 수치를 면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기뻤을지 모르지만 하갈이 자신이, 자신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되어서 자신을 멸시할 거라는 결과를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연히 자기는 주인이고 여종이니 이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사래의 인간적인 해결책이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킨 것입니다. 자신이 멸시당했을 때 사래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브라함에게 알리지요. 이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마땅하다. 이 모욕은 당신이 당해야 되는데 내가 당하고 있다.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최고법정의 재판장관이신 여호와께 호소합니다. 사래와 아브라함 사이에 있는 이 불화는 하나님이 이루실 약속을 인간적인 수단으로 대체한 결과입니다. 둘 사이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지요. 그러나 사래의 인간적인 생각이 지금 둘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때 어떻게 합니까? 사래 탓을 하지 않고 자신의 내가 모욕을 당할 게도 아닙니다. 모든 권한이 당신에게 있다. 알아서 해라. 그 권한을 사래에게 부여합니다. 또 악순환이 일어나죠. 사래는 하갈을 학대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태어난 아들을 임신한 그 사실을 알고도 하갈은 도망합니다. 자신의, 자신이 아이를 낳으면 이 주인의 아들이 될 거라는 걸 알지만 지금 당장 이 학대를 피해서 도망합니다. 광야로 도망한 하갈을 여호와의 사자가 발견하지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그 여호와의 사자가 왔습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갈의 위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내가 누구냐? 사래의 여종이다. 너 그 사실 알고 있니? 기억하고 있니? 어디에 있어야 되니? 너가 지금? 너가 지금 이 광야에 있어야 되느냐? 아니다. 너는 지금 사래 곁에 있어야 된다. 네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이전과 같이 주인에게 도전하지 말라. 겸손하게 스스로 복종하라. 거기까지만 이야기하지 않고 하갈에게 약속합니다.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갈의 고통을 들으시고 아들을 주시면서 그 아들이 번창하리라, 번성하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모든 상황을 보고 난 뒤 하갈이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갈이 아브람과 사래 사이에서, 아브람과 사래 사이에서 이 하나님을 잘 본 거죠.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여주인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했지만 그곳에서 만난 하나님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주인의 학대를 피해 도망한 하갈의 잘못도 있지만 이 시작은 아브라함의 묵인과 사래의 고집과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이 시작이었고 사래는 그것을 피해 도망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로 도망한 하갈의 고통을 들으십니다. 비천한 여종이고 당신이 없어도 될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들으시고 비천한 여종의 고통을 아시고 다시금 돌려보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도 들으십니다. 우리가 고통할 때, 신음할 때에 심지어 광야로 나갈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살펴주고 계십니다. 고통 중에 들으시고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그분의 백성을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살피시는 하나님을 피할 사각지대는 없습니다. 광야로 도망한들 거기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사래와 아브라함, 하갈에게 의심과 불신은 이 서로의 갈등을 만드는 양상이 있습니다. 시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한 것입니다. 부부 사이의 갈등, 또 여종과의 갈등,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인내가 있어야 됐습니다. 사래는 출산, 사래는 출산하지 못했습니다. 아니요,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다시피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십 년이 지났으니 지금이면 됐겠지 했지만 하나님 때는 그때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의 말을 듣는 것이 참 중요하고 잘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됐습니다. 내 몸에서 날짜가, 그래서 아브라함은 반만 생각한 것입니다. 아, 나로 말미암아 낳게 되면 누구도 괜찮겠구나. 중심에 신앙이 자리 잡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에 잡히지 않으면 서로에게 불신이 생기게 됩니다. 하갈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주인 곁에서 경험했어야 됩니다. 나가서도 경험할 수 있지요. 그러나 그 아래서 경험했어야 됩니다. 광야를 헤매는 것, 헤매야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도망한 하갈도 살펴주셨습니다. 광야에서도 종일지라도 그분의 계획 아래에 있는 일들이라면 하나님은 누구든지 살피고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분의 시선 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가 광야로 나갈 일은 없을 겁니다. 혹여나 광야에 나가 계시다면 얼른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곳에도 하나님은 살피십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살피십니다. 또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살피십니다. 오늘도 그분의 시선 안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있어야 할 자리를 잘 지키시고 또 돌아가야 될 자리가 있다면 돌이키셔서 하나님이 나를 살피신다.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기다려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또한 인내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시고 하나님의 성취, 약속을 성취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성취를 경험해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한 가정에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게 하시되 그 가정에 인간적인 생각으로 말미암은 이 사건도 주님은 살피고 보호하십니다. 여종일지라도 그가 광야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를 살피셨고 다시 종에게로, 여종에게로, 여종이 또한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셨으며 또한 그 아의 수하에 들어가 자신의 아들이 번성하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 우리를 살피십니다. 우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광야에 머물 일이, 광야로 나가야 될 일이 없지만 혹여 우리 마음이 광야에 있다면 주님 그곳에서도 살피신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의 시선 안에 있음을 보게 하셔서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를 지키며 그들로 하여금 다시 있어야 될 자리로 돌이키는 역사들이 우리 일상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있어야 될 자리를 머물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립니다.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이루신 일, 이 사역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이 약속에 대해서 감사한 오늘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